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정말 대한민국에서 연기 잘하는 배우분들 다 모셔갖고 뭔가 그 소명의식을 갖고 이 영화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재밌게 보시고 또 감독으로서의 바람은 만약에 재밌게 보셨으면 이 일의 그 배경에는 진짜 역사에는 무슨 일이 있나 이런 거를 찾아봐 주시면 정말 저는 뭐 여한이 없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계엄사령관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예, 이틀째 꽉 찬 객석을 이렇게 계속 보고 있거든요. 너무 감사드리고, 영화 보시면서 우성 씨, 저, 김성균, 여러 명 응원하시는 분이 많았죠. 하지만 역사는 그러지 못했습니다. 예. 이 영화에서 최고의 연기를 보여준 우리 전두광 역할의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황정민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이 작품 시작할 때 저희 배우들끼리 나름대로의 진짜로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사명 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정말 잘 만들어서 정말 좋은 작품으로 관객들한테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서 덕분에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기분 너무너무 좋고요. 아, 내가 이 작품 참여하기를 너무너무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더 많이 서울의 봄에 대해서 주변 분들한테 소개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<laughs> 행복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